이제 우리도 잘할 수 있다는 걸 지금 이번 대회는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펼쳐지는 경기는 3, 4위 결정전 경기입니다. 정읍시청 박정희,
네.
정말 공작새가 그 공작을 날개를 펼 때 얼마나 멋있습니까?
제주특별자치도청 이효진, 양 선수 1대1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네.
한라급 선수들이 그런 날개를 펴고 있어요.
예. 이 결승 경기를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뭐 결승 경기는 정말 돈 주고도 볼 수 없는 결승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예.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 판입니다. 3, 4위 결정전.
자, 지금은 이제 박정희 선수가 유리하게 삿발 잡았어요.
네. 이번 판의 승자가 3위, 패자가 4위에 이번 대회 마감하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수읽기가 끝나면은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공격을 해야죠.
장기전 자세에서 공격결 노리고 있는 양 선수. 남은 시간 30초.
밀어봅니다. 버텼어요. 절반의 시간 흘렀고요. 자, 다리 삿발로 친 박정희 선수입니다.
자, 그대로가 선언됐습니다. 남은 시간 23초의 경기 시간 중앙으로 이동하는 양 선수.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박정희 선수는 다리 삿발 놓침으로 인해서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습니다.
네.
이제는 대치기밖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자, 이효진 선수는 이제 좌우 틈을 봐서 또 상대 겨드랑이를 파고 들어가면서 뒤집기까지도 가능한 그런 자세가 됐네요.
네.
5초.
선수 이치로 와. 한기자.
박정희 선수가 먼저 삿발로 왔기 때문에 경고를 하나 받습니다.
자, 세 번째 판 1분의 시간 동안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했던 정읍시청
연장 30초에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 30초 동안 승부를 내야 되기 때문에 또 급하게 서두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
박정희 선수 경고 1회를 받습니다. 연장전 30초 경기로 돌입합니다.
네.
세우라 했잖아. 32개 움직여라.
숨고르게 하고 집중해.
경고를 하나 받았기 때문에 초조해질 수밖에 없는 경기 규칙이고요.
일 앞으로 와. 손 잡아. 앉아. 형. 앉아. 자, 다리 잡아. 잡아.
참 이 장사의 문턱에서 결국 결승 경기까지 못 올라가는 두 선수인데, 아, 이 선수들이 이제 더 노력을 해서 계속 이제 민속 무대뿐만 아니라 민속 씨름 리그도 내년에는 더 많이 대회가 개최가 되다 보니까 내년 시즌에는 또 새로운 장사로 등극하길 바라겠습니다.
다리 잡아. 잡아. 다리 잡아. 잡아. 자, 팔 펴. 턱 당겨. 머리 올라오지 마.
그렇죠. 그렇게 하려면 올겨울에 더 많은 땀방울을 흘려야 되겠죠.
무릎 세워. 무릎 마.
네.
머리. 손 잡아.
특히 동계훈련을 충실하게 해서 부상을 입지 않는 가운데서 기술 연마를 한다면 내년도 더 멋진 기술이 기대되죠.
머리.
안다리 다리 잡채기 이효진.
안다리 잡채기 성공시킵니다.
이번 대회 3위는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이효진, 4위는 정읍시청의 박정희 선수에게 돌아갔습니다.
박대리 자세에서 안다리 모션에 의한 잡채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청 이효진 선수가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비다스대학 제19 천하장사 씨름대축제 한라장사 3위에 입성을 합니다.
아쉽게 장사 결정전까지는 못 올라갔습니다만 3, 4위 내년 시즌.
박정희 선수 4위에 입성합니다.